오늘 아침 여덟 시 졸업식이 열리고 있는 유에스씨 캠퍼스.
To unleash your talents and your energies upon our world. You, the class of twenty twelve, are graduating.
졸업생들은 그동안 땀 흘려 공부한 열매로 오늘 졸업을 하게 됐다며 얼굴에는 웃음꽃이 활짝 폈습니다. 졸업을 하는 학생들은 부모님 그리고 친구들과 기념사진 촬영을 하느라 분주해 보입니다.
저는 이제 유학생 신분이다 보니까 여기 와서 이제 새로운 것을 적응하고 그다음에 새로운 사람들 만나고 그다음에 새로운 문화를 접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로운 것을 되게 많이 가졌고요. 이제 영어에 대한 좀 어려움이 있긴 했는데 그 여러 그 다른 사람들이 많이 도와줘서 또 친구들도 많이 도와줘 그래서.
Uh, I feel great. It's been a long uh, four years, a culmination of a lot of things, a d- lot of different emotions. It feels great though.
아, 정말 숙제를 정말 많이 내주거든요. 이게 제가 마샬 비즈니스 스쿨인데 정말 숙제를 많이 해줘서 숙제하느라고 <laughs> 정말 고생했죠.
오늘 유에스씨 졸업식에서 학사, 석사, 박사학위를 받는 총학생 수는 약 만 사천 명, 그 가운데 한인은 약 육백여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학생들의 등록금을 책임져온 학부모들은 너무 보람을 느낀다며 자녀가 앞으로 사회에 나가 훌륭한 사람이 돼 사회에 많은 봉사를 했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뭔가를 좀 사회적인 봉사를 해가면서 아들의 생활에 최선은 또 아들이 할 것이라 이렇게 믿습니다. 음, 뭐, 뭐, 뭐라고 말할 수 없이 참으로 기쁘고 좋은 기분입니다. 그냥 뭐, 뭐라고 더 이상 어떻게 말씀드리겠습니까?
다른 거 좀 절약하면서 어, 아이를 위해서 우선적으로 어, 좀 외로움 같은 거 그런 거가 어, 있을까 봐 좀 걱정을 많이 했고요.
그동안 사 년 동안 참 걱정도 많았는데 자랑스럽게 그래도 그 모든 그 고난을 극복하고 오늘 졸업하게 돼서 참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한국에서 유학 온 한 유에스씨 졸업생은 그동안 부모님이 한국에서 자신의 학비를 대기 위해 너무나 고생했고 바쁜 사정상 졸업식에도 참석하지 못했다며 부모님께 영상편지를 보냅니다.
학비 비싼 학교라서 정말 학비 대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요. 빨리 어, 직- 직장 잡아서 다 갚도록 하겠습니다.
졸업 시즌이 시작된 오월, 오늘 유에스씨 졸업에 이어 유씨엘에이도 오늘 법대 졸업식을 시작으로 다음 달 십칠 일까지 단과 대학별로 졸업식을 개최합니다. 그리고 유씨 버클리도 오늘 법대 졸업식을 기점으로 십구 일까지 단과 대학별로 졸업식이 열립니다. 유씨 샌디에고는 오는 십구 일부터 그리고 유씨 머세드는 내일 모든 졸업식이 열립니다. 칼스테이트 계열 대학은 오는 십팔 일부터 시작해 다음 달 십육 일까지 이어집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